박선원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상발언 1분만 하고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십시오.
네, 위원장님, 국민 여러분, 제가 계엄 시도에 대해, 의도에 대해 장관 인사청문회 때부터 육군 참모총장, 육군본부 국정감사 이르기까지, 그리고 이진우 수방사령관, 여인형 사령관은 국회 정보위에서, 그리고 곽종근 특전사령관은 국회 국정감사와 특전사 국감에서 절대 하지 말아달라고 신신당부했습니다. 제가 그런 이야기 할 때마다 야당 의원들과 해당 지지자들은 정치 선동이다, 망상이다 그랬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저희는 끊임없이 이걸 추적하였습니다. 이것은 불법적이고 반헌법적이며 군형법 제5조 반란행위, 작당하여 병기를 휴대해서 반란을 일으킨 행위, 그것은 수계는 사형, 그 외에 모두 가중처벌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반란 중요직무 종사자를 제보센터를 운영해서 계속해서 제2, 제3의 계엄령을 맡겠습니다.
7분 박선원 의원님, 박선원 의원님, 제가 네, 7분으로 돌아가면서 필요하신 건 연이어서 하시기 바랍니다.
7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아주 간단간단하게 직위자를 부를 테니까 시간 좀 잘 관리.
아, 거기에 잠깐 수답해 주시고요. 마이크를 좀 빨리 뒤에 주세요. 왜냐하면 나오시면서 시간이 지체되고 흐름이 끊기기 때문에 마이크를 바로바로 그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답변하시기 바랍니다.
예, 앞으로 계속 질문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개요만 먼저 이야기할게요. 나승민 일어나 보세요. 나승민 대령인가? 귀하는 계엄령 전문가죠?
아닙니다.
2017년 문건 작성자죠? 2017년 문건 작성자예 아니에요?
2010년 작성자 아닙니다.
아니에요?
예, 그때
그리고 이번에 포고령 등 계약직 두 번 연속 연임하면서 예외적으로 방첩사에서 여인형 보좌하면서 쿠데타 준비했죠?
저는 신원조사 업무만 했습니다.
앉으세요. 끊어주십시오. 그 다음 문상호 사령관은 나오세요. 문사령관, 국회 정보위에서 휴민트 조직 다 깨져가지고 정보사령부 세우라고 인력이고 예산이고 다 지원해 줄 테니 거기에 집중해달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안 드렸어요?
예. 하셨습니다.
왜 그래요 지금? 근데 지금 <clears throat> 귀하가 보낸 정보사 계획처장 이름 뭐예요?
제한됩니다.
네? 고동희 맞죠?
확인해 드릴 수 없습니다.
아니, 맞아요, 안 맞아요? 본인이 보낸 사람이잖아요. 불법적으로 헌법기관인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서버를 탈취하는 행위를 시킨 거고, 그래서 중간중간 계속 보고를 받았다는 거죠, 문사령관이.
자, 제가 답변할 수 있는 시간을 좀 주시면 핵심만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간단하게 말씀해 보세요.
예. 저희가 받은 임무는 선관위에 가서 전산실 위치를 확인해라. 그 다음에 거기를 지키고 있다가 다른 팀이 오면 인계해주고 복귀해라.
그래서 전산실 위치를 확인했고 각 주요 서버마다 이거는 사전투표용이다, 저거는 선거인 명부다 다 찍어서 사령관에게 보고한 거죠.
그건 사실이랑 다릅니다.
사령관 보고 안 받았어요? 그러면 고동희가 찍은 그 사진은 누구에게 전송됐습니까?
제가 받았고 제가 찍어서 보내라고 지시를 했습니다. 근데 지시한 목적은
그렇죠? 됐어요. 그러면 HID 속초에서 7명 누가 오라고 그랬어요?
속초에서 7명이 온 건 사실이랑 다릅니다.
백여단은 누가 보냈어요? 대기 누가 시켰어요?
제가 장관님께 임무 받고 지시를 했습니다.
지시했죠?
예.
감청팀 누구누구 대기시켰어요?
감청 기능 자체가 저희 사령부에 없습니다.
그러지 마세요.
사실입니다.
대북 보안 문제이기 때문에 내가 말을 안 하려고 그러는데 그렇게 대답하면 안 돼요. 알았어요. 들어가세요. 오후에 다시 물어보겠습니다.
예.
박안수 장군, 7공수 13공수 누가 동원 대기시켰어요?
모릅니다.
네?
그 사실을 모릅니다.
그러면 곽사령관 누가 대기시켰어요?
그거는 제가 임무 부여할 때 제가 지시했습니다.
그 KGX로 통해서 유선 지시 받고 한 거예요? KGX로 시스템으로 지시받고 한 거예요?
아닙니다. 그건 제가 구두 판단. 그거는 제가 임무 부여할 때 제가 스스로 판단한 겁니다.
KGX로 내려간 합참 지휘통질에서의 지시 아닙니까?
그거는 제가 확인 못했습니다.
그것을 지통실에서 나온 그 지시를 사령관도 받고 각 공수여단장도 거의 동시에 받았죠. 그래서 사령관이 90, 이 7공수 13공수 대기시켰죠. 그리고 그 과정에서 정진팔 합참차장 개입했어 안 했어요?
그 사실은 제가 알지 못하는데 확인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저는 알지 못합니다.
확인하세요. 박안수 장군,
예.
이번에 합참 지휘통제실을 점령한 것은 소위 육군 총장이 계엄사령관을 맡는 것은 국내 사태를 진압하기 위해서 막아야 되는 거고, 합참의장이 계엄사령관을 맡지 않는 것은 대북 억제라고 했는데 사실상 지통실이 계엄사령부에 의해서 장악됐죠.
계엄사령부는 거기에 있지 않고 그 한층 밑에 공간으로 이동했습니다.
몇 층에 계셨어요? 4층?
4층입니다. 네.
그리고 합참의장은 그때 몇 층에 있었어요?
3층에 계셨습니다.
합참차장 몇 층에 있었어요?
4층에 있었습니다. 지하 4층입니다.
지하 4층, 그러니까 계엄사령관하고 같이 있었던 거죠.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일어나서 답변하세요.
아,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특전사에서 헬기 특수항공전단에서 뛰어왔을 때 그거 운항허가 막지 말라고 한 게 누구예요? 정진팔 장군 아니에요?
예, 그 지하 4층은 그 당시에는 어떤 아닙니다.
합참차장, 계엄 부사령관이 공작사에 지시해가지고 헬기 오는 거 막지 말라고 공작사에 지시한 거 아니에요?
제가 아닙니다. 전혀 아닙니다.
전혀 아닙니까?
당시에 계엄 상황실은 전화도 어떤 사무기구도 없었습니다.
알겠어요. 앉으세요. 지금 오후에 계속 추가 질문할 테니까요. 박안수 장군, 그 계엄사령관이 되면서 몇 명 불러왔어요?
네.
계룡대에서.
그런 것 때문에 불러간 건 아니고
몇 명 부르셨냐고, 불러 올리셨냐고.
한 명 같이 갔습니다.
예?
한 명 같이 갔습니다.
아니, 10시에 불러오신 분들 있잖아요. 4명.
없음, 14명 안 갔습니다.
제가 지금 제보센터하고 반란 중요 임무 종사자 공개 수배하고 있어요. 저희 민주당에 제보해 주십시오. 민주당에 반란 제보센터, 제가 센터장입니다. 박안수 장군,
예.
저희가 어떻게 올해 3월부터 이 쿠데타 계획이 진행되고 있을 거라고 제가 어떻게 알았을까요?
모르겠습니다.
그죠?
네.
군내에 헌법과 국헌을 지켜야 된다는 사람들이 있어서 그런 거예요. 네? 그런데 지금 계속 거짓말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임기응변식으로 이걸 모면하려고 하면 안 돼요. 지금이 어떻게 보면 처음이기 때문에 진실을 이야기함으로써 국민들에게 속죄를 하시고 다시는 이런 반헌법적 일이 일어나지 않게 예방을 함으로써 이후 있을 형사적 과정에서의 처리도 영향을 주는 거예요. 알겠어요?
예, 알겠습니다.
이 상황이 얼마나 위중한 줄 알겠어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군형법상 반란죄 제5조 다시 읽어보세요. 그래서 오후에 다시 추가 질의할 때 여러분들 이 자리에 계신 분들 다 제대로 준비해가지고 명명백백하게 사실에 근거해서 이야기하셔야 됩니다. 수사기관에 가서 말씀하시면 이미 늦어요. 네? 곽 장군, 곽사령관 마찬가지예요. 수사기관에 가서 대통령 두 번째 말이 뭐였다? 이미 늦는 것입니다. 오후에 추가 질의하겠습니다.
네, 박선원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조국 의원님.